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21장 10절부터 26절입니다. 구약성경 600쪽입니다. 열왕기하 21장 10절부터 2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줄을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범한 죄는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멧이요 욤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몸이 좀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몸에 뭐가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걸 빨리 병원에 가거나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방치할 때가 있습니다. 좀 어리석죠? 네, 제가 그랬습니다. 네. 허리가 좀 계속 불편했고 이게 한두 번 불편한 게 아니고 한두 해 불편했던 게 아닌데 주일날 예배드리고 좀 너무 많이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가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갔는데 어제는 CT도 찍고 좀 정확히 봤습니다. 했더니 요추 4번, 5번 디스크가 터져서 그렇다고 해서 일단 그 시술을 좀 받아보라고, 차단술 받아보라고 해서 어제 좀 받고 왔습니다. 해서 안 되면 한 번 더 하고, 해서 한 번 더 해서 안 되면 이제 수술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사인들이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사인, 또 영적인 어떤 사인, 어떤 관계의 문제에서 오는 사인들, 이런 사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예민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어제도 괜찮았으니까 오늘도 괜찮겠지 하고 이게 지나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에 모두가 잠들어 있지만 깨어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그런 사인들이 우리에게 깨달음이 되고 또 고백이 되고 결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 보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그리고 남유다가 어떤 과정을 겪어가고 있는가를 보게 되는데요. 왕들의 역사입니다. 사실 왕들의 역사인데 더 우리가 크게 보면 그런 왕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어떻게 징계하시고 어떻게 들어 쓰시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왕들은 자기 백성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죠. 지도자이기 때문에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왕은 아니지만 각자의 삶에 있어서 사실은 누군가에게 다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거죠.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든지 악한 영향력을 끼치든지 우리는 누군가에게 오늘도 영향을 끼치고 있고 누군가에게 있어서 좋은 영향력, 또 때로는 또 좋지 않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므낫세가 왕이 됐고 55년간 다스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혀 끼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내어버렸던 우상들, 산당들을 다시 짓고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에 우상의 제단을 쌓는 일들을 벌였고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인신공양 제사까지 드렸던 모습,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했던, 하나님보다 신접한 자 박수를 더 신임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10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한 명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을 통하여 하셨다라는 거죠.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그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더 악한 일을 벌였다라는 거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이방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했습니다. 12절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뭘 주시겠습니까? 축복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라는 말씀을 하셔요. 두 귀가 울린다라는 것은요, 하나님 주시는 이 재앙, 심판에 대한 소식을 듣는 사람들은 누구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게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이 주시는 심판은 무엇입니까? 멸망이라는 거죠. 결국 멸망이라는 겁니다. 그 멸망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동원하신 도구가 하나 나옵니다. 13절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말은 이제 다림줄입니다. 이제 기울었는지 또 정확하게 수직이 됐는지를 보는 줄을 하나님께서 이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쓰시겠다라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악했던가를 측량하셨던 이 다림줄을 이제는 남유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쓰시겠다라는 거죠. 건물이 얼마나 기울었는지, 또 담을 쌓아갈 때 이 담이 똑바로 서 있는지를 볼 때 쓰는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본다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되는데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 버린 겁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그리고 성전이, 그리고 유다의 왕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버린 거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죠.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기를 더욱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릇을 씻어서 설거지하듯이 깨끗이 씻어서 엎어놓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더 이상 두고 보실 수가 없어서 씻어버리시겠다. 예루살렘을 씻어버리겠다. 너무 더러워서 이제는 그걸 씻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시죠. 14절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야 되는데 버리겠다고 하셔요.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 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다라고 말씀하셔요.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800년의 세월입니다. 800년의 세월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한 삶을 살아왔다라는 거죠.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되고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럴까라는 거죠. 나는 내 나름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써 산 것 같은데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럴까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16절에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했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이 므낫세가 왕으로서도 온전치 못한 일들을 벌였다라는 거죠. 자기 마음에 드냐, 그렇지 않느냐. 그런 악한 왕이었음을 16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죽게 되죠. 55년의 왕위에 있었지만 결국 그도 죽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끝은 누구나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끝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나님의 평가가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평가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18절 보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에 왕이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 선왕들이 묻힌 무덤에 묻힌 것이 아니라 따로 된 무덤에 묻히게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셨는데요. 아몬이 왕이 될 때 19절입니다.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고작 2년을 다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20절 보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의 길로 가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년을 왕으로 있었는데 아버지 했던 악한 일들을 똑같이 했다라는 거죠.
푸전자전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23절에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다라고 되어 있죠. 아몬 역시 26절에 동산 자기 묘실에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묻혔던 선왕들의 무덤이 아니라 자기 아버지가 묻힌 무덤에 같이 묻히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드릴 말씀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자기 할아버지, 자기 아버지가 너무 악했습니다. 뭘 보고 배웠겠습니까? 그런데 이 요시야는 달랐다라는 거죠. 요시야는 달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남 탓만 하지 말아야 되고 환경 탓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바로 서려고 하면 내가 열심으로 믿음으로 열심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면 되는 거지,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핑계 대지 말아야 되고 핑계 댈 수도 없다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아유, 하나님 나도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이런 말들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그걸 가지고 위안을 삼기도 하고 핑계거리를 삼는다라는 거죠. 아, 그래, 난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상황이 이렇고 형편이 이렇고 처지가 이렇고 누구 때문에 이렇고. 그러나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핑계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물론 열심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 여러분들입니다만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우리가 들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열심을 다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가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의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서 또 특별히 평신도 수련회에 참가했음에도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들 위해 하나님 크신 은혜 더하시고 오늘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깨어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